오늘 만나보실 모델은 비엠더블유를 대표하는 모델이죠. 삼 시리즈인데요. 네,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성능 부분에서 상당히 특화된 모델로 유명하죠. 다른 차들 역시도 삼 시리즈를 상당히 많이 따라하고 싶어 하지만 그 특화된 성능에 대해서는 네, 아직 뚜렷한 그런 경쟁자가 많지 않습니다. 뭐 그래도 성능으로 보면 재규어 엑스이나 캐딜락 에이티에스 정도가 조금은 유사한 혹은 뭐 네, 엎치락 뒤치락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네, 현재는 그들의 이제 명맥이 다 끊어지고 뭐 캐딜락 이 뭐 씨티포 등이 나왔지만 뭐 이제는 견줄 바도 아니거든요. 음, 때문에 이 시장 어떤 달리는 재미를 충족시켜주는 컴팩트 세단 시장에는 어, 다시금 삼 시리즈가 유일한 모델로 꼽히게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시는 이 모델 조금 다른 디자인을 갖고 있는데요. 네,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투어링 과연 어떤 매력을 갖고 있는지 잠시 함께 느껴보시겠습니다.
You never know till it's over. So pretty it hurts. Just beware of the thorn.
우리나라에서는 왜건형 모델의 인기가 없죠. 반면 유럽에서는 세단보다 왜건을 선호합니다. 주행은 세단처럼, 공간은 에스유브이처럼 활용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일부 마니아들 사이에서는 무게 배분의 강점을 살려 스포티한 주행을 할 때 왜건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테스트 모델은 M 퍼포먼스 모델이니까 더 잘 달리겠죠? 디자인은 삼 시리즈와 동일하지만 M 퍼포먼스라는 성격에 맞춰 스포티한 범퍼로 꾸며졌습니다. 휠과 브레이크에도 M 로고를 볼 수 있네요. 차이점은 측면부와 후면부에 있습니다. 왜건이지만 매끄러운 roofline을 가지며 뒤에서 바라봐도 어색하지 않습니다. Tailgate 이외에 유리창만 따로 열고 닫을 수도 있고요. 실내 디자인도 삼 시리즈의 것을 유지합니다. M 퍼포먼스 모델답게 스티어링 휠이나 계기판에 배지가 추가됐네요.
계기판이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신 오 시리즈와 동일합니다. 덕분에 계기판에서 주행 상황까지 보여주는 Driving Assist View 기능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차로를 변경하는 모습도 자연스럽죠? 넓은 면적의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만족감이 높습니다. 이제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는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왜건 모델이기에 차이점은 트렁크에 있습니다. 버튼을 이용해 뒷좌석을 폴딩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그물망도 고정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공간도 확인해 볼까요? 뒷좌석에 sunblind가 있다는 점도 특징입니다. 잠시 엠 삼사공 아이 xDrive 투어링이 들려주는 감성 측면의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스포츠 배기 시스템도 갖추고 있습니다. 소리는 이렇게 바뀌고요. 삼 시리즈라고 에이다스 기능에서 차별을 두지 않았습니다. 차간 거리나 차로 유지를 비롯해 각종 경고나 방지 기능들은 모두 지원하고요. Around view 기능이나 자동 주차, 후진 어시스트, 하만카돈 사운드 시스템도 탑재됩니다. 옵션으로 매트릭스 엘이디를 포함한 레이저 라이트까지 추가할 수 있습니다. 매트릭스 엘이디는 명부와 암부를 확실히 구분해줄 정도로 성능도 좋았고요. 무엇보다 엠 삼사공 아이 xDrive 투어링의 가장 큰 강점은 달리는 데 있습니다. 엠 쓰리를 제외한 삼 시리즈의 정점에 있는 모델의 성능이 어떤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앞서 보신 대로 투어링만이 갖는 장점이라는 것이 있는데, 어, 준 에스유브이의 어떤 공간적인 여유를 가져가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어떤 균형감 부분에서도 부족함이 없는데요. 자, 그렇다면 삼 시리즈 투어링, 거기에 네, 엠 삼사공 아이가 어떤 매력을 갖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네, 일단 차가 달려나갈 때 이때의 경쾌함, 특히 현재처럼 스티어링 휠을 돌리고 다시금 가속, 네, 제동, 어떤 차에게 요구되는 그 운동 성능에 대한 것만큼은 예, 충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기존에 이제 나왔었던 삼삼공 아이도 어, 어떤 운동 성능 부분에서는 나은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하지만 현재 엠 삼사공 아이 좀 더 여유로운 출력을 통해서 큰 만족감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뭐 가속이라는 것은 거의 뭐 말할 필요가 없을 정도이고, 어, 지금은 이제 스포츠 모드에 있다 보니까 스포츠 이제 플러스 모드인데, 이 댐핑 컨트롤 덕에 네, 조금 더 타이트하게 조여진, 어, 때문에 뭐 스티어링 휠을 돌린다든지 했을 때 조금 더 날카로운 그런 모션이 나와서 좋습니다. 자, 엔진 출력은 삼백팔십칠 마력이죠. 어, 삼 리터급 모델 중에서, 어, 이제 가장 고성능인 엠 쓰리, 엠 포 등을 제외한다면 네, 가장 성능이 좋은, 예, 그런 육 기통인데, 어, 후반에 밀어주는 그 펀치력 부분에서 충분한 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엔진 토크는 오십일 킬로그램 포스 미터로서, 어, 이 상급 모델인 오사공 아이 등과 비교를 한다면, 뭐 팔사공 아이도 그랬지만 그것보다 조금 더 여유로운 성능을 보여주고 있죠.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사실 이 터보렉이라는 부분에서 약간의 불리함이 있긴 한데, 원체 이 response를 잘 뽑아내는 것이 비엠더블유 모델이다 보니까 네, 현재 뭐 그런 부분에서 큰 아쉬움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자, 정확히는 삼백사십 마력대 엔진이 갖고 있는 최고 장점이 response였다면 그 response를 약간 희생시킴으로써 피크 파워나 토크를 뽑아냈다고 봐주시면 되겠는데요. 자, 그리고 여기에 어우러지는 팔 단 자동 변속기. 네, 이 팔 단 자동 변속기가 보여주는 능력 역시도 쓸만합니다. 자, 이 변속기를 갖고 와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뭐 얘네들이 변속기에 뭐 어떤 뭐 기술이 있어 없어 그런 것들을 어떤 기술적 가치에서 논한다면 뭐 없으니까. 하지만 좋은 것을 가져와서, 어, 이상적으로 튜닝해서 사용하는 것 역시도 또 하나의 선택이 될 텐데요. 음, 이 같은 변속기를 공급받아서 사용하는 곳들이 많이 있지만 이 정도의 성능을 네, 그대로 구현시켜주는 것은 네, 비엠더블유 정도밖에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특히 예, shift up down에 걸리는 시간이 예, 상당히 짧은 편인데, 뭐 지금은 이제 디지털 계기판과 어우러져 있다 보니까 특히 이 바늘이 움직이는 그런 것들이 조금은 과장이 되어 있는데, 실제 약간의 과장인 것이지 어, 변속기가 체결되는 그 시간은 상당히 네, 짜릿할 정도로 빠릅니다. 어, 때문에 변속을 하고 뭔가 살짝 살짝 뭔가 아쉬워하는 그런 느낌이 없어서 상당히 좋은데요. 자, 그렇다면 이 엠 삼사공 아이 xDrive 투어링 과연 가속 성능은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볼까요? 어, 상당히 운이 좋은 것이 오늘 오전에 네, 영하로 떨어졌기 때문에 네, 터보 엔진에게는 상당히 유리한 그런 시점입니다. 네, 현재 보시는 것처럼 사 점 삼 초대를 마크했죠. 어, 제조사 발표 공식 수치가 사 점 육 초니까 그것보다 좋은 성능을 이끌어냈습니다. 저희가 처음 차를 받아서, 어, 테스트를 했을 때는 사 점 칠 초대가 나왔는데, 네, 어느 정도 이제, 어, 길들이기를 통해서 엔진이 컨디션을 찾다 보니까 네, 현재는, 음, 상당히 좋은 수준의 네, 기록을 내주고 있네요. 뭐 사실 이 정도면 예전에는 거의 뭐 슈퍼카나 내던 그런 정도의 성능인데, 어, 어쨌든 대단한 가속력이죠. 거기다 단순하게 빠른 것만이 어우러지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사륜구동을 통한 안정감이 잘 나타나서 좋습니다. 자, 비엠더블유의 xDrive. 과거에는 사륜구동이라고 했을 때 아우디 콰트로 정도가 이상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죠. 음, 이사육 대 이 xDrive가 나오긴 했었지만 상당히 뭐 평이 좋지 않았습니다. 저 역시도 아, 당시에 이제 xDrive 모델, 뭐 당시 이제 기억이 나는 게, 아, 왜 타지? 역시 비엠더블유는 후륜밖에 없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은 많이 달라졌죠. 어, 오히려 탄력성을 통해서 아우디보다 때로는 나은 그런 성능을 보여주는 만큼 만족도 역시 충분한데요. 자, 특히 코너링을 했을 때 이때 약간의 understeer를 허용하지만 가속 페달을 밟아서 이때부터 어떻게 보면 언더 지향이긴 하지만 뉴트럴하게, 어, 하지만 안정감을 바탕으로 쭉 하고 밀고 나가기 때문에 네, 이때 만족감이 커지는데요. 어, 물론 후륜구동 모델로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긴 하죠. 하지만 대부분의 소비자들이 즐기기는 어렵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만나는 다양한 환경, 그 안에서 적당히 짜릿하게 달리면서 안정감을 추구해 나갈 수 있다는 측면에서 보면 네, xDrive가 걸리는 것 역시 어, 좋은 선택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먼저 소개해드렸던 오사공 아이 역시도 xDrive가 장착되어 있었죠. 아무래도 이제 세그먼트가 예, 위에 있다 보니까, 어, 조금 더 안정감 부분에서 나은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삼 시리즈에서는 어, 물론 안정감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너무 차가 안정적으로 가는 것보다는 아, 적당히 좀 발랄한 그런 느낌을 통해서 만족감을 키우는 것도 중요하겠죠. 네, 적어도 현재 삼 시리즈에서는 그런 것들이 상당히 잘 나타나고 있어서 좋네요. 자, 다시. 야, 변속기는 정말 예술이에요. 뭐 피디케이가 전혀 부럽지 않습니다. 자, 서스펜션의 움직임도 상당히 제한적인데, 어, 어떤 그 짧은 뭐 다리 이음매를 비롯해서 이런 데를 이제 넘나들 때 살짝 뜨는 것 같지만 바로 착지를 하면서 안정감을 보여주는 만큼, 네, 이 서스펜션 튜닝 능력에 대해서도 한 번 더 감탄을 하게 되는데, 뭐 다른 말 필요 없고 역시 삼 시리즈는 다르구나, 네, 이런 생각이 잘 묻어납니다. 거기에 투어링이라고 하면 이제 일부 분들은 뭐 약간은 짐차 느낌이니까 달리기 성능이 좀 떨어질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떤 측면에서는 세단과 다른, 정말 뭐 큰 차이는 아니지만 그 다른 균형감, 네, 그런 부분에서 만족감을 보여줄 때도 많죠. 네, 잠시 여기서 무게를 볼까요? 다만 무게라는 측면에서는 만족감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어, 정확히는 이제 오 시리즈가 굉장한 이 경량화를 통해서 경쟁력을 보여주었고, 그것 대비해서 바라본다면 이 삼 시리즈 뭔가 조금 더 여지가 있었을 것 같긴 한데, 뭐 아무래도 제조사 입장에서는 제작 단가를 생각해야 됐겠죠. 자, 어, 하지만 차가 만들어내는, 어, 이런 감각적인 부분, 네, 역시 좋긴 좋네요. 자, 그렇다면 상당히 잘 달리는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인데 과연 제동 성능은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와우, 상당히 대단한 능력을 보여주었죠. 삼십사 미터대를 끌었습니다. 거기에 최장을 한번 볼까요? 최장으로 가더라도 삼십오 미터대, 어, 평균적으로도 삼십오 미터 초반에 머물고 있고, 최단과 최장 간의 이 편차가 일 미터 내라면, 네, 이 시스템은 아, 말할 것도 없이 신뢰할 만한 시스템이 됩니다. 거기다 삼십오 미터대 정도의 성능을 꾸준하게 이어간다는 것은 상당히 대단한 것이 돼요. 뭐 단순하게 엔진 출력만 높여서 빨리 달리게 만든 것이 아니라, 네, 이 제어를 하는 능력, 그 부분에서도 에, 탁월한 에, 세팅을 해놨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어, 그리고 페달을 밟을 때 초기부터 강하게 잡는 타입은 아닌데 어느 정도 리니어하게 이를 통해서 조금 더 정확한 제어를 할 수 있게 해놨다는 점이 좋습니다. 물론 이제, 어, 여성 운전자를 비롯해서 이 브레이크에 대해서 뭐 강한 브레이킹을 많이 해보지 않으신 분들께서 처음에 다루게 되면 어, 차가 좀 밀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 사실은 차를 조금 더 감각적으로 제어를 하는 데는 이와 같은 셋업이 더 좋거든요. 네, 현재 아, 강하게 딱 했을 때 타이어가 오히려 이기지 못할 정도의 능력인데, 네, 상당한 성능을 가졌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또한 핸들링 이 부분은 거의 말이 필요치 않을 텐데, 물론, 음, 엔트리 모델로 접근을 하게 되면, 어, 아무래도 뭐 서스펜션도 조금 다르고 하다 보니까 조금은 여유로운 감각을 느끼게 됩니다. 근데 뭐 여유롭다는 것이 다른 측면으로 얘기를 드린다면 현재 저희가 타고 있는 모델보다 이 핸들링 부분에서 다소 손해를 본다는 것인데, 뭐 반대급부로 컴포트라는 요소를 얻게 됐으니까 그것만이 꼭 나쁘다고 말할 수도 없겠죠. 하지만 현재 모델은 어쨌든 M이라는 네, 글자를 하나 새겨 넣어줌으로써, 어, 달리기 부분에서는 확실히 특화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만 코너링이라는 부분에서는 다소 한계가 있는데, 네, 원인을 꼽는다면 바로 타이어 때문인데요. 자, 이 정도의 성능이라면 아마 타사 같았으면 네, 사이즈를 조금 더 키웠을 것 같은데, 어, 삼삼공 아이와 차이가 없는 스펙을 유지해 나가고 있습니다. 휠은 십구 인치를 사용하는데 전륜에 이백이십오 밀리미터, 후륜에 이백오십오 밀리미터 사이즈를 쓰고 있죠. 어, 달리는 재미, 그를 통해서 어떤 뭐 요를 만든다든지, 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충실하게 감안한 셋업인데, 가령 뭐 서킷 같은 환경에서 달리게 되면, 어, 엔진이 보여주는 그런 파워의 이점은 있지만, 네, 어떤 그 궁극적인 코너링 속도 자체를 만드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때문에 엠 삼사공 정도를 타시는 분들이라면, 어, 정말 타이어만큼은, 타이어만큼은 정말, 어, 현존하는 그 최고의 스펙을 가진 타이어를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물론 현재 채용되어 있는 피렐리의 피제로 역시도, 어, 좋은 성능을 가진 타이어임에는 분명하지만, 뭐 미쉐린의 피에스포에스, 브리지스톤 에스 공공칠 에이, 네, 컨티넨탈의 스포츠 컨택 식스 등, 네, 어, 이 영역에서 탑을 달리고 있는, 어, 그런 타이어를 선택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싶네요. 뭐 제가 이 차를 생각한다면 뭐 상황에 따라서는 아예 익스트림급 타이어를 쓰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뭐 그래도 살짝살짝 흐르는, 아, 그런 재미가 있는 것이 삼 시리즈의 매력인 만큼 뭐 초기부터 너무 타이어를 바꿔가지고 궁극적인 그런 성능만을 가져가시기보다는 이 연구원들이, 비엠더블유 연구원들이 의도했던 그런 재미라는 측면, 네, 차가 너무 이렇게 끈적하게 붙어있는 것보다는 살짝살짝 움직여주는 그런 재미 역시도 중요한 만큼, 네, 그런 것들을 충분히 누리시고 이후에 나는 조금 더 빠른 코너링으로 가겠다, 이때 타이어를, 아, 바꿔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뭐 사실 피렐리도 이 영역에서 빠지지는 않습니다. 과거에는 정말 별로였지만 요즘 피렐리 피제로는 성능이 좋거든요. 네, 계속 이렇게 띡띡 소리가 나는 것은, 어, 블랙박스인데, 이제 비엠더블유도, 어, 직접 이 블랙박스를 제공해주고 있어서 좋긴 하네요. 자, 그렇다면 한 가지 재미있는 시험을 해볼 텐데, 이 xDrive 투어링 엠 삼사공아이 서킷 같은 환경에서 달린다면 어떨까요? 한번 보시겠어요? 네, 분명한 것은 빠르네요. 자, 주행 연비 자체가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 아무래도 이제 뭐 출력이라는 부분도 거의 이제 사백 마력에 근접하고 있죠. 최대 토크도 높은 편이고, 그리고 엔진의 response도, 네, 여기서 잠깐 컴포트로 바꿔볼까요? 네, 상당히 빠른 편이다 보니까 이런 것 자체가 연료 소모에 조금 더 영향을 줍니다. 하지만, 어, 이 정도 차를 탄다면, 자, 이 차의 포지션 자체가 어쨌든 엠 삼사공이죠. 엠쓰리와 삼삼공아이, 뭐 삼삼공이 이 중간에 있는 만큼, 어, 그런 점들을 감안해서 본다면, 적어도 고성능이라는 점을 감안해서 본다면 그렇게 빠진다고 생각되지는 않네요. 자, 다만 일상에서 탈 때 어떠한가? 음, 승차감은 당연히 조금 하드합니다. 댐핑 이 어떤 그런 것들이 하드하게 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움직임이 뭐 경쾌해지는 건 있지만 어쨌든 이제 좀 신경질적인 노면을 만나게 되면 거기서 약점을 갖게 되는데, 그 때문에 오늘 블랙박스가 열심히 울었죠. 네, 그래서 승차감 부분에서는 분명히 고성능답게 단단함을 가져간다. 하지만 엠쓰리보다는 낫다. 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만난 비엠더블유 엠 삼사공 아이 투어링. 자, 저도 과거에는 왜건이라는 차에 대해서 그렇게 매력을 느끼지 못했는데, 자, 에스유브이가 갖고 있는 장점이라면, 어, 이 적재를 했을 때 높이를 확보할 수 있다는 점이죠. 뭐 나머지 공간에서 놓고 본다면 세단과 차이가 크지는 않지만, 네, 그 이점이라는 것 때문에 에스유브이를 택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에스유브이로 가게 되면 또 다른 아쉬움이 생기는데, 바로 주행에서 타협이 필요하다는 점이죠. 자, 타협하지 않으면서 어느 정도 공간적인 여유를 가져갈 수 있다는 것, 바로 그 점이 왜건형 모델이 갖는 최고의 장점이라고 봐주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현재 엠 삼사공 아이는 그 중에서도 정말 잘 달리는, 네, 최고의 왜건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물론 뭐 사륜구동 시스템이 있긴 하지만 이걸로 뭐 오프로드를 가실 분들은 당연히 안 계시겠죠? 네, 오늘 만난 비엠더블유 엠 삼사공 아이. 어, 단점을 꼽자면 사실 가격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세단과 비교한다면 대략적으로 한 오백만 원 정도가 비싼데, 자, 물론 이제 시장이 조금 작고 그런 점들이 있다 보니까 이해는 갑니다. 하지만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이 된다면 만족감이 커질 것 같은데요. 자, 세단형 엠 삼사공 아이도 그렇지만 두 모델 다 한 오백에서 한 칠백만 원 정도 할인이 이루어진다면 가성비 부분에서도 최고를 달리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Active Safety 시스템, 어, 이전 이제 오사공 아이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네, 분명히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조금 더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줘서 좋고요. 네, 오늘은 뭐 이게 사실 저도 상당히 눈여겨보는 것이 엠 삼사공 아이인데, 자, 이것 그리고 볼보 에스 육십, 메르세데스 에이엠지의 A클래스, 네, 이런 차들과 비교를 해서 어떤 구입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오늘, 어, 이 사륜구동의 엑스드라이브가 걸려있는 투어링, 뭐 저는 후륜 쪽에 조금 더 관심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이 차가 무엇이다라는 점은 분명히 확인을 했습니다. 좋다고요. 네, 오늘은 잘 달리는 왜건, 뭐 국내에 나와 있는 현재 왜건 중에서 가장 빠른 달리기 실력을 가졌죠. 네, 비엠더블유 엠 삼사공 아이 투어링을 만나봤습니다.
You want an honest man, but you don't understand me.
When you wake up again, you want an honest man.